뭐 핸디캡? 뭐 BJ 핸디캡인가? 레고레고님 안녕하세요. 저도 십자라 많이 못 도와드려요. 밝혀수비에요. 동생 스타 못해요. 옛날에 집에 컴퓨터 한 대밖에 없었을 때 동생 컴퓨터 시간까지 제가 스타 했기 때문에.
금화양념갈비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금화 양념갈비님 5개 감사합니다. 제가 스타 다 했기 때문에 상대도 투전에 떼면 되겠네요. 이러면은 내가 한시 포막하면은 저희 팀이 무조건 이기겠죠? 게임. 아, 링을 찍었네. 게임 터트려야 되는데 내가. 브신 컨트롤에 도전. 브신컨에 도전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지. 이거지. <laughs> 이겼다, 우리 편이.
링 까불고 있어. 일단 7시에 링 찍어서 손해, 1시 막혀서 손해. 이제 제가 이거 zealot으로 찌르면은 상대 sunken 박아야 돼서 또 손해. 안전하게 여기 포 2개 해놓을게요. 몰래 파베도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냥 물량만 뽑아도 저그 차이 나서 알아서 이기겠죠? 사실 뭐 그냥 물량만 찍어도 되겠죠? 여기 내가 zealot을 뽑았는데 째고 있다고? 아니, zealot을 뽑았는데 째고 있다고? 그렇죠. 이렇게 저그 차이 나는 거야. 설마 이 정도까지 했는데, 설마 이 정도까지 했는데 zealot 드론만 한 5, 6마리 잡았는데. 뻔하죠, 뻔해. 아우, 뻔해. 뻔해. 내 손바닥 아니야. 뭐야, 1시, 11시. 아! 아! 아, 소리. 아, 입 벌려가지고, 아. 사랑니, 아. 뭐야, 이거. 아. 아, 결국 지었네. 아, 가스 좀 그만 캐, 형. 가스 그만 캐. 내가 짓는다, 못 캐게. 아, 내가 좀 지어라도 나야 이제 더 안 짓지. 아, 가스 뭐 저렇게 많이 짓냐?
오, 오, 노영. 오, 노영. 오, 노영. 사람도 오지게 쬐네.
Not enough minerals.
처리 위치요? 아, 이걸 또 가스 캐고 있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이 사람은 무슨 적으로 불릴까? 각테란에 이은 새로운 적 한 명 등장했다, 진짜. <laughs> 각테란에 이은 이거 뭐라 해야 돼, 이거. 이거 추천받습니다. 추천받아요. 아, 또 나만 고통받네. 아, 똑같은 투적인데. 똑같은 투적인데.
하영, 이제 7시 치면 안 될까? 빨령이랑 같이? 좀 쳐주면 안 될까? 럴커 있으니 오버도 같이, 빨령도 같이. 아, 이거 hatchery 가까이 안 짓네.
We are under attack. We are under attack.
이거 이기면 레전드다. 와, 이거 sunken 세 줄은 또 뭐야? 아니, 투저그전인데 sunken 세 줄은 또 뭐야? 오, 미나? 아, 이것도 돈 캐는 거 암이네. <laughs> 18승 47패, 115승 195패, 192패. 이거 안 들키는 게 중요해서 내가 살아야 역전을 하니까. 뚝 있는 투적을 대 뚝 없는 투적을 이길 수 있나? 오! 오, 뮤탈! 11시, 아, 저분 그래도 돈 좀 있으니까 잘 먹긴 하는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빨려! 빨려! 가자! 할 수 있어! 어이! 예! 예, 예. 예, 예. 뚱만 깨면 됩니다. 예, 예, 뚱만. 파이팅! 파이, 그렇지! 그렇지! No no no! 파형은 lurker 박아요. 7시에. 입구에. 아, 다시 안 되네요. 다시 안 돼. Lurker 박으면 돼요, 입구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아! 아, 왜 처리 잘 되잖아. 처리 잘 되잖아. 이거 왜 많이 캐고 있어, 이거를. 세마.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오케이. 거기 히드라 모인 곳에 lurker 박으면 돼. 아니, 거기 말고! <laughs> 거기 말고! 여기, 여기. 밑에! 다시! 다시! 형들, 5시! 5시 가야 돼, 다시! 다시 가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다시!
Go go go! 파형! 빨령도 컨! 지금 병력 없을 때 다시 가. 가정고! 가정고! 아니, 이거 먹지 말고 가정고! 그렇지. 아, 수험 치지 마! 수험 no no! 수험 no no! 지금 우리 히드라밖에 없는데 상대 lurker를. 수험 no no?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가스도 많이 봤는데 이제 미네랄까지 이렇게 캐는 거 봐야 돼. 아, 목 아프다. 제발 밀자. 뒤에 히드라 놀아요. 이걸 이겨? 와! 파형 nice. 하란 대로 하셨네, 파형은. 이걸 이겨? 가능해, 이게? 이걸 이겨? 어이, 형 거야, guardian. 아, 밑에. 아, 밑에 guardian? <laughs> 형 돈 없지 않아요? 드론 더 찍어야겠는데?
Not enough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와. 와. 마지막 빨강형의 멋있는 GG. 내가 다 했다. 이런 느낌의 GG. 와. 와, 오늘 게임 이거 뭐야, 전체적으로 오늘. 와. 아.